매일 커피 마시면 생기는 우리 몸의 변화.
매일 커피를 즐기는 커피 덕후신가요? 커피가 몸에 좋다거나 해롭다는 정보를 많이 접하셨을 텐데요. 과연 커피는 약일까요? 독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매일 커피를 마시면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알아보고 더 건강하게 커피를 즐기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를 마시면 생기는 변화 첫 번째, 일부 질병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커피 컴퍼니의 영양사 컨설턴트인 베스 위더스푼에 따르면 매일 3잔 내외의 커피를 마시면 제2형 당뇨병 발병 위험, 파킨슨병 위험, 간경변 및 자궁내막증을 포함하여 특정암의 발병 위험을 낮춘다고 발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커피의 효능 때문에 커피를 기적의 약이라고 부르기도 했는데요. 단, 크림이나 설탕을 뺀 블랙커피일 때 이러한 효능이 유효합니다. 커피를 마시면 생기는 변화 두 번째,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커피의 카페인이 각성작용, 주의력, 집중력, 그리고 기분 전환에 미치는 긍정적인 효과는 예전부터 알려져 왔습니다. 네이처 뉴로사이언스지에 따르면 카페인 투여 후 24시간 만에 기억력이 향상되어 카페인이 인간의 장기 기억의 통합을 강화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는 카페인이 기억을 더 오랜 시간 그리고 더 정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연구팀의 박사는 설명했습니다. 커피를 마시면 생기는 변화 세 번째, 운동 능력이 향상됩니다. 과학자들은 카페인을 섭취하면 두뇌 속에서 수면작용을 담당하는 아데노신 수용체의 작용을 방해하고 뇌의 각성을 유지시킨다고 설명합니다. 뇌와 척수를 포함한 중추신경계를 자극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극이 발생하면 근육 수축에 필요한 섬유질이 늘어나 결과적으로 움직임이 더욱 빨라지고 강력해질 수 있습니다. 수영, 달리기, 역도, 테니스와 같이 근육의 수축이 요구되는 선수의 경우 경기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커피의 좋은 점도 많지만 과도하게 마실 경우 불안, 공황증, 불안한 수면, 불면증, 카페인 의존과 같은 부정적인 부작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건강하게 커피를 마시는 방법이 중요한데요. 건강하게 커피를 마시는 방법 첫 번째, 우유나 두유를 같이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 속 카페인은 소변으로 칼슘을 빼내는 작용을 하는데요. 커피 한 잔이 4mg 정도의 칼슘 흡수를 떨어뜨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유나 두유를 커피 한 잔에 한두 스푼 소량으로 넣어 마시면 칼슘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갱년기 이후 골감소증이나 골다공증 진단을 받은 분들은 꼭 우유와 함께 드시길 바랍니다. 건강하게 커피 마시는 방법 두 번째, 물을 충분히 섭취해주세요. 매일 커피를 마시면 이뇨작용으로 인한 마그네슘 결핍과 카페인 속 신경 흥분 작용 때문에 눈떨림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때 따뜻한 물을 마시면 잔여 카페인을 빠르게 배출시켜 이런 증상을 차단하는 데 도움이 되며 비율은 커피 한 잔에 물 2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건강하게 커피 마시는 방법 세 번째, 빈속에 마시는 모닝커피는 피해주세요. 위점막층이 얇은 경우 위벽 손상을 일으켜 위식도염이 생길 수 있으며 피로가 심한 경우엔 카페인이 코르티솔 분비를 촉진시켜 부신 기능을 고갈시키기도 하므로 오전 커피 타임은 아침을 먹은 뒤 9시 11시 사이가 좋습니다. 맛도 향도 좋은 커피, 습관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왕이면 건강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